반갑습니다. 오늘은 필터와 particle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볼 거고요. 일단은 open sample로 샘플의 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샘플을 하나 꺼내서 같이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이게 기본으로 제공되는 샘플이고요. 일단 지울게요. 여기에 보이는 요 밑에 shelf에 필터랑 여기 particle이 있죠. 이런 shelf의 필터랑 필터 같은 경우는 Substance share에도 많은 분들이 데이터를 올려주고 있어요. 좋은 데이터들을. 거기서도 Smart Material처럼 필터를 받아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하기 전에 fill layer 두 장으로 색깔을 좀 나눠 보겠습니다. 근데 밑에는 빨간색, 좀 어두운 색으로 하고 위에는 녹색, 풀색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이지만 막간을 이용해서 말씀드리자면 밑에 색이 빨간색이고 윗색이 녹색이에요. 근데 여기에 black mask를 걸어서 generator를 걸고 이 안에 이런 edge wear를 걸면은 이렇게 밑색이 보이게 됩니다. 여기 그리고 invert를 누르면 반전이 되겠죠. 이게 밑에가 메인이 되느냐 위에가 메인이 되느냐에 따라 그 생각을 하셔서 작업을 하셔야 돼요. black mask에 걸린 이것들을 어떻게 조절을 하시느냐에 따라서 작업의 방향과 숙련도, 속도가 좀 차이가 납니다. 일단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얘기해 드렸고요. 일단 이 녹색의 black mask가 걸린 상태에 페인트를 써서 여기에 첫 번째 녹색 영역을 나타낼 거예요. 근데 어떤 alpha map을 쓰느냐, 알기 쉬운 게 이런 애를 써볼까요? 얘가 있잖아요. 얘는 스텐실에다 넣고 이렇게 찍어도 됩니다. 네, stencil은 stencil이고 알파는 알파니까 발라볼게요. 아니죠? 그리고 알파는 대충 이런 식으로 이런 브러쉬 상태고요. 잘 발려 있는데 이렇게 한 가운데 발리지 않네요. 여기에 필터를 걸 겁니다. 지금 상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빨간색의 이 정도의 roughness를 갖고 있는 그 밑에 재질에 녹색의 roughness를 좀 지워볼까요? roughness를 갖고 있지 않은 이 정도의 영역이 녹색이 칠해져 있는 상태예요. 여기 마스크를 통해서. 근데 이 마스크를 선택한 상태에서 우클릭으로 필터를 겁니다. 여기 필터가 들어가는 칸이 여기 있죠? 눌러서 넣어도 되고 당겨서 넣어도 됩니다. 근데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건 블러. 포토샵하고 비슷하죠? 블러를 걸었어요. 걸렸죠? 여기서 나옵니다. 블러를 intensity를 걸어서 풀어도 되고요. 이런 것들이 있는데 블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두 번째가 색깔. 색깔은 컬러가 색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근데 많이 쓰는 건 이게 가장 많이 써요. 이거는 색깔을 다 바꿀 수 있습니다. 전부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 색깔은 이 필터에다 걸어서 쓰기 아니고 컬러에다 걸어서 씁니다. 이 필터는 첫 번째에 걸 건지 두 번째에 걸 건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얘가 지정이 된 이 녹색에 여기에 컬러 필터를 걸면 이 녹색 부분이 바뀝니다. 이렇게. 그래서 포토샵처럼 컨트롤 U 눌러서 색깔을 바꿔 그러잖아요. 아니 스마트 걸어서 바꾸든지. 근데 이것도 똑같이 여기다가 요 메인에다가 필터를 걸어서 쓰든지 마스크에 필터를 걸어서 쓰든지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놔둔 상태에서 컬러는 앞쪽에다 많이 쓰고요. 그리고 앞쪽에서 뒤쪽에서 좀 쓰는 걸로는 그 sharpen, 이거는 좀 더 날카롭게 해줘요. <clears throat> 날카롭게 해주는데 조금 깨지는 감이 있어서 그렇게 많이 주진 않습니다. 살짝만 메탈릭 같은데 살짝만 줘요. 그리고 이제 웹은 마크 같은데 많이 써요. 이런 인위적으로 보이지 않게 하는 마크, 이런 식으로 하면은 손을 그린 듯 안 그린 듯 느낌이 나죠. 이런 다른 이런 그 메뉴들이 있지만 저는 딱히 많이 쓰진 않고요. 이런 것들로 가볍게 가볍게 쓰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이런 여기 필터 중에 이런 메탈릭 필터가 있어요. 이 메탈릭 필터는 이게 여기다 필터를 걸죠. 그럼 이런 식으로 노멀을 그 위주로 하는 이런 메탈릭 필터들이 나와요. 이런 해머들이나 구멍도 있고요. 이 앞에다가 써도 되고요. 뒤에다가 한번 써볼까요? 뒤에다가도 안 들어가네. 뒤에다가는 안 들어가네. 하지만 이런 것들을 쓰기 위해서는 하나 더 필요한 게 그냥 페인트 레이어에, 이거 페인트 레이어입니다. 페인트 레이어에 pass through를 걸고 여기에다가 필터를 걸어서 씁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그 앞에 쓰는 필터들에게는 그룹을 나눠줘요. 그룹을 나눠서 여기 영역만 쓰게끔 한다거나, 둘 빼고 보통 그림자 필터를 쓴다거나 그런 식으로 많이 진행을 해요. 그리고 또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여기 패스를 걸고 여기 색깔을 걸면은 밑에 색깔을 다 바뀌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포토샵에서 diffuse 한 장 수정할 때 그런 식으로 수정을 많이 할 수 있어요. 제일 위에 이런 페인트 레이어를 걸고 색깔을 바꾸게 할 수 있어요. 이 정도까지 몇 개 있죠? 블러, 색깔, Sharpen, wrap이랑 이 정도를 저는 가장 많이 쓰고요. 나머지 것들도 제가 한번 시도를 몇 번 해봤었는데 쓰려고, 근데 그렇게 제 파트에서는 그렇게 쓸 일이 많이 없더라고요. 많이 쓰는 것만 쓰게 되고 해서 나머지는 다른 분들이 설명해 주신 거 보시거나 공식 홈페이지 가시면 아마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파티클이에요. 파티클은 여기 이 레이어입니다. 그 페인트 layer, fill layer가 아니고 페인트 레이어에 particle이 있는데 이 particle 기능이 참 계륵 같은 존재예요. 계륵. 잘 쓰면 멋있지만 못 쓰면은 좀 이상하고, 그리고 이 particle들이 많이 이용이 되는 그런 그 파트가 있어요. 근데 제가 하는 파트는 아니고요. 주로 큰 배경이나 뭐 mechanic이나 그런 쪽으로는 많이 쓰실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저는 <laughs> 그걸 많이 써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이 밑에 fill layer가 있고 밑에 바탕이 있고 위에 그냥 layer가 있는 상태에서 이걸 찍어서 굽습니다. 굽는다는 게 왼클릭으로 하거든요. 여기에 오른쪽 보시면 매우 많은 그 메뉴들이 있어요. 옵션이. 사이즈를 키워볼까요? 사이즈 너무 키운 것 같은데? 이렇게 되고요. 근데 가장 많이 쓴다고 보는 거는 뭐 이런 broken glass나 이런 건 얼음 결정 같은 느낌이에요. 이런 것도 있고요. UV 영역 안에서만 움직이는 거 보니까 여기 UV라고 체크가 되어 있네요. 카메라나 UV나 뭐 사이즈는 viewport냐 텍스처 사이즈냐 이런 것도 있고 매우 많은 옵션들이 있지만 저는 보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레이저도 있고요. 근데 제가 이런 거를 쓰기 전에는 볼까요? UV를 생각을 하고 많이 필 것 같아요. 이게 UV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UV를 여기가 위에가 만약에 우주선 위에고 아래가 미치면은 잘 가겠죠. 아니 그걸 반대로 UV를 폈다고 하면은 그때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UV대로 가는 건가? 가고 있죠? 저도 그렇게 확신이 없네요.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이나 색을 좀 넣어볼까요? 검은색으로 해볼까요? 검은색은 용접한 그런 좀 느낌이 나는 것 같긴 한데 이런 것도 있고, rain은 제가 가끔 썼던 것 같아요. 이런 뭐라 그래야 되나, 좀 인위적인 느낌이 내고 싶지 않을 때 자연스러운 느낌? 이런 때 실무에서 가끔 썼던 것 같고요. 이런 거라든가 것들이 있는데, 이거를 여기 옵션들을 설정을 해서 좋은 느낌으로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분명. 저는 그게 저는 아니고요. 그래서 이런 파티클과 필터, 물론 포토샵에도 있습니다만, 이런 것들을 그 Substance 안에서 어떻게 적용을 시키고 어떤 식으로 쓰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좀 더 뭔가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으면은 그때 다시 영상으로 뵙겠습니다.